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셋트앙카, 스트롱앙카, 드롭인앙카의 시공 방법과 규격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시공 방법은 동영상 촬영 여건상 그리고 시공 방법이 그리 어려운 것은 아니므로 시공 방법과 요령만 설명을 드리고 직접 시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앙카의 호칭경, 앙카의 길이, 드릴의 직경 등 규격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앙카라고 하는 거는 그 앵커를 의미하는데요. 이 왼쪽에 있는 것이 그 앙카고요. 여기에 있는 것이 그 앙카 펀치입니다. 이건 이제 콘크리트 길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앙카에다가 그 너트를 체결할 때 그 사용을 하면 그 편리한 그 long bit 소켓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I 그 너트가 되고 이거는 I 볼트가 되겠습니다. 앙카 중에서도 이거는 그 셋트앙카라고 하는 거고요. 셋트앙카인데 이거는 이제 철로 된 거고 이거는 이제 스텐으로 된 세트 앙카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스트롱 앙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드롭인 앙카라고 합니다. 드롭인 앙카. 먼저 그 세트 앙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거는 그 철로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부식에 강한 스텐으로 된 그 스텐 앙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세트 앙카의 이 구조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슬리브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와샤입니다. 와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스프링 와샤가 들어가고요. 이 스프링 와샤는 그 스프링 와샤의 그 탄성을 이용해 가지고 그 풀림, 나사, 너트가 그 풀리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너트로서 이제 최종적으로 체결을 하게 됩니다. 이 그 세트 앙카는 그 콘크리트에 이제 시공한 후에 그 너트를 이용해 가지고 각종 그 부착물을 갖다가 고정시키는 그 기본적인 앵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직경과 길이가 다른 그 여러 가지 규격의 그 앵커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그 인치 규격으로 이제 판매가 되면서 같은 규격의 너트와 이제 결합이 됩니다. 다음으로 그 세트 앙카의 그 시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콘크리트 길이거든요. 이게 콘크리트 길이로 이제 그 벽이라든가 바닥을 갖다가 천공을 하고요. 그 천공을 한 곳에 이 세트 앙카를 그 와샤라든가 스프링 와샤, 너트를 제외하고 이 부분만 그 천공한 곳에다가 이제 이렇게 집어 넣습니다. 집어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세트 앙카거든요. 세트 앙카의 모습인데 이 세트 앙카를 그 앙카에다가 이렇게 끼웁니다. 끼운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망치로 이제 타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망치로 타격을 하게 되면 그 앙카의 이 그 슬리브 부분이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이 밑에 부분이 이제 벌어집니다. 벌어지면서 이제 콘크리트에 튼튼하게 이제 고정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다음은 그 세트 앙카의 규격인데요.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그 스트롱 앙카와 그 드롭인 앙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스트롱 앙카고요. 스트롱 앙카는 그 철로 된 것도 있고 스텐으로 된 것도 있는데 이건 이제 철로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드롭인 앙카인데 이것도 이제 드롭인 앙카고요. 그 드롭인 앙카, 그러니까 스트롱 앙카하고 드롭인 앙카는 일반적으로 이제 인치 규격으로 판매가 되고 같은 규격의 그 볼트하고 결합이 이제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콘크리트에 그 스트롱 앙카나 그 다음에 이제 이 드롭인 앙카를 시공한 후에 그 전산 볼트라든지 육각 볼트라든지 아이 볼트 등 그 볼트를 결합해 가지고 각종 그 부착물을 고정시킬 수 있는 다용도 그 앵커고요. 그 스트롱 앙카 펀치의 그 시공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이게 왼쪽에 있는 것이 이게 좀 짧은 게 그 스트롱 앙카 펀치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게 좀 이제 긴 것을 갖다가 드롭인 앙카 펀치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첫 번째 이제 콘크리트 길이를 사용해 가지고 그 콘크리트에 이제 천공을 하시고요. 구멍을 뚫으신 다음에 그 천공한 곳에다가 그 이 스트롱 앙카를 그 망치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밀어 넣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 스트롱 앙카, 이 짧은 게 이제 스트롱 앙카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스트롱 앙카 펀치를 그 이제 스트롱 앙카에다가 이렇게 끼우셔 가지고요. 끼운 다음에 망치로 이 앙카 펀치를 타격을 합니다. 그러면 그 이 앙카의 그 바깥쪽 테두리 부분이 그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벌어지거든요. 이 끝부분이 이제 벌어지면서 콘크리트에 이제 튼튼하게 이제 고정이 됩니다. 다음은 일반 스트롱 앙카의 규격인데요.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드롭인 앙카의 그 시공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콘크리트 길이를 사용해 가지고 바닥이나 벽에 그 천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공한 곳에다가 이 드롭인 앙카를 그 망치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밀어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좀 긴 부분이, 긴 것이 이제 이게 그 드롭인앙카 펀치거든요. 드롭인앙카 펀치를 이 앙카에다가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이 드롭인 앙카에 보면 가운데 부분에 이제 그 철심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이제 때리는 겁니다. 그리고 망치로 여기를 이 부분을 이제 때려주게 되면은 이 드롭인 앙카의 그 테두리 부분이 그 이제 벌어지면서 콘크리트에 이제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것이고요. 스트롱 앙카하고 그 드롭인 앙카의 차이점은요. 그 스트롱 앙카는 이 테두리 부분을 갖다가 가격해 가지고 이 부분이 이제 벌어지도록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롭인 앙카는 이 가운데 부분을 가격하는 겁니다. 가운데 부분을 가격해 가지고 이 테두리 부분이 이제 벌어져 가지고 고정되게끔 하는 역할을 합니다. 스텐 스트롱 앙카의 규격과 드롭인 앙카의 규격은 다음과 같은데요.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셋트앙카, 스트롱앙카, 드롭인앙카의 시공 방법과 규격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